자, 요즘 한국 투자 시장에 정말 거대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죠? 우리한테 정말 익숙했던 키워드, 바로 조방원에서요. 이제는 금반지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그 중심이 옮겨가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왜 이런 변화가 생기는 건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
2024년 아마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세 글자 조방원을 모를 수가 없었을 겁니다. 조선, 방산, 원자력, 정말 많은 투자자들에게 큰 수익과 기대를 안겨줬던 아주 뜨거웠던 이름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시장의 이야기는 영원할 수가 없잖아요. 만약에 이 익숙했던 성공 공식이 바뀐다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장의 판도를 뒤바꿀 아주 중요한 전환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네, 바로 2025년을 향한 새로운 키워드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금반지입니다. 금융, 반도체, 그리고 지주사. 전문가들은 이 금반지가 조방원의 바통을 이어받아서 시장을 이끌어갈 핵심 동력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금반지가 조방원을 그냥 대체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기존의 주도주였던 조방원에다가 새로운 성장 엔진인 금반지가 더해지는 거죠. 마치 조방원이 금반지를 하나 더 끼는 그런 진화의 개념으로 보셔야 정확합니다.
자, 그럼 이 새로운 시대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우리가 익숙했던 과거부터 한번 되짚어 봐야겠죠? 첫 번째 섹션입니다. 외부 동력의 시대. 과연 조방원은 어떻게 우리 시장을 이끌었을까요?
조방원, 이 세 글자 뒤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성장 동력들이 있었죠. 조선은 해외 수주가 그야말로 물밀듯이 들어왔고요. 방산은 연일 수출 계약 터졌다는 좋은 소식이 들려왔고, 원자력은 세계적인 에너지 정책의 변화라는 거대한 바람을 제대로 탔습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요. 이 모든 힘의 원천이 해외 수주나 국제 정세처럼 사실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외부 변수에 달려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게 바로 조방원 시대의 본질이었던 거죠.
자, 이제 이야기의 흐름이 바뀝니다. 지금까지는 밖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의지했다면 이제부터는 우리 내부에서 스스로 타오르는 강력한 엔진 두 개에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섹션 2, 두 개의 내부 엔진. 바로 금반지 시대의 서막이죠. 시장을 움직이는 힘의 근원이 외부에서 내부로, 그러니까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작은 변화가 아니에요. 한국 시장 자체의 체질이, 그 구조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금반지라는 새로운 테마를 움직이는 핵심 동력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법의 혁명, 또 다른 하나는 기술의 혁명입니다. 지금부터 이 두 개의 엔진이 도대체 뭔지 하나씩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내부 혁명이 어떻게 금반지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지 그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세 번째 섹션, 금반지로의 전환입니다.
자, 첫 번째 엔진, 바로 상법 개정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지금까지는 이사들이 회사에만 충성하면 됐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 충성 의무의 대상을 주주에게까지 넓히자는 거예요. 이건 그냥 법조항 하나 바뀌는 게 아니라 우리 주주들의 권리를 법적으로 딱 보장해주는 어떻게 보면 정말 혁명적인 변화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동안 우리를 계속 괴롭혔던 고질적인 문제, 이른바 코리아 디스카운트 있잖아요. 바로 그 근본 원인을 뿌리 뽑으려는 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법 개정이 금반지 섹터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줄까요? 자, 먼저 금융주, 주주환원을 늘려야 할 아주 강력한 법적 명분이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지주회사, 자회사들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는 법적인 장치가 마련되는 셈입니다. 그야말로 날개를 달아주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엔진으로 넘어가 보죠. 이건 뭐 부인할 수 없는 흐름입니다. 바로 AI 혁명이죠. 이제 반도체는 더 이상 경기를 타는 산업이 아니에요. AI라는 새로운 문명을 움직이는 심장, 그 자체가 된 겁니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 대체가 불가능한 핵심 자산이 된 거죠.
이걸 아주 재미있는 비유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과거에 반도체 투자가 파도를 잘 타야 하는 서핑 같다면 지금의 AI 반도체 투자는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조류에 올라타는 항해와 같습니다. 단기적인 사이클이 아니라 정말 거대하고 멈출 수 없는 구조적인 흐름이라는 뜻이죠. 이 비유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포인트가 하나 나옵니다. 이 AI 혁명이요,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어치웁니다. 어느 정도냐면 AI 데이터 센터를 전기 먹는 하마라고 부를 정도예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네, AI 칩 자체는 물론이고 이 전력을 공급하는 전력 인프라 관련해서도 엄청난 투자 기회가 열린다는 뜻입니다.
자, 지금까지 외부 동력의 시대에서 내부 엔진의 시대로 이 거대한 시장의 흐름을 쭉 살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섹션에서는 이 모든 정보를 하나로 모아서 우리가 앞으로 투자를 할 때 어떤 렌즈를 껴야 할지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결국 모든 이야기는 이 한 장으로 요약됩니다. 바로 패러다임의 전환이죠. 과거 조방원이 외부 변수에 반응하는 수동적인 투자였다면 미래의 금반지는 법 개정과 기술 혁명이라는 내부 구조의 힘으로 시장을 주도하는 능동적인 투자라는 겁니다. 바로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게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기서 우리의 전략은 조방원을 버리고 금반지로 갈아타는 게 절대 아닙니다. 기존의 좋은 포트폴리오에 금반지라는 새로운 성장축을 더해서 위험은 분산시키고 기회는 더 넓히는 것. 바로 금반지를 끼워주는 현명한 다각화가 필요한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장의 동력이 밖에서 불어오는 바람에서 이제는 내부의 단단한 조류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거대하고 새로운 흐름에 올라탈 준비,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되어 있으신가요?